한 작업자가 폭약을 채운 금속 용기를 미리 뚫어놓은 깊은 구멍에 넣고 스위치를 누르자 순간적으로 암반 전체가 부서져 내립니다. 이는 전형적인 심공 발파 방식으로 폭약의 충격파를 이용해 암석을 내부에서 파괴하는 원리입니다. 그 핵심 특징은 높은 에너지 밀도로 수백에서 수천 톤에 이르는 암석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노천광산이나 채석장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방식에는 큰 한계도 있습니다. 도시 주변이나 인구 밀집 지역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죠. 이럴 때는 많은 현장에서 피스톤식 유압 암석 분쇄기로 전환합니다. 작업자들은 미리 뚫은 구멍에 분쇄기를 삽입한 후 유압 펌프에 연결합니다. 내부의 소형 피스톤들이 동시에 바깥쪽으로 밀어내는데 한 번에 수 센티미터씩만 확장되며 구멍 벽면에 안정적인 인장력 고리를 형성합니다. 암석은 압축 강도는 높지만 인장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이 인장력이 한계를 넘어서면 서서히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